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극적인 치료법이 개발됐다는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2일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태국 보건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치료법을 알아냈다고 밝혔는데요. 국립 라자비티 병원의 의료진들이 두 종류의 서로 다른 항바이러스제를 혼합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에 투약한 결과 상태가 크게 호전됐다고 전했습니다. 보건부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인 71세인 중국 여성이 독감에 사용하는 항바이러스제와 에이즈 치료제를 혼합한 약을 복용한 후 극적으로 호전됐다고 알렸는데요. 라자비티 병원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심각한 상태였던 중국인 환자의 인간 면역결합 바이러스 억제제와 독감 치료용 항바이러스제를 섞어 투약한 결과가 48시간 안에 병세가 급속도로 호전됐다고 전했습니다. 태국 의료진에 따르면 위중했던 상태의 이 여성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양성 반응이 48시간 만에 음성 반응으로 변해 12시간 만에 깨어났다는 것인데요. 의료진은 항바이러스제인 오셀타미비르와 에이즈 치료제인 로피나비르와 리토나비르를 조합했다고 밝혔습니다. 오셀타미비어는 독감 치료제로 유명한 타미플루입니다. SCMP에 따르면 일부 중국 병원도 항 HIV 약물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치료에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는 소식이 있죠. 중국의 한 커뮤니티 사이트에 올라온 글 때문이었습니다. 쌍황련이라는 내복약이 우한폐렴 억제제라고 알려지면서 쥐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일파만파 퍼져나갔고 밤새 줄을 서서 기다려도 사지 못할 만큼 판매량이 급증했다는 것입니다. 쌍황련은 중국과학원 상하이 약물연구소와 우한 바이러스 연합연구소가 최근 우한폐렴의 감염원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억제할 수 있는 중약 쌍황련 내복약을 개발했다고 신화사 등 중국 매체들이 이를 보도했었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과거 사스 바이러스 연구 및 약물 발견 성과를 토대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억제할 수 있는 중약 드링크제를 초보적으로 개발했다고 전했습니다. 중국 중의약 관계자들에 따르면 쌍황련은 인동초 덩굴꽃과 황복령, 개나리 등을 주재료로 하고 부재료로 사탕수수 등을 사용한 중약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관계자들은 이 세 종의 약재가 열을 내리고 독을 다스리는 효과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쌍황련에 대해서 아직 정확하게 이렇다 할 연구 결과나 증상이 호전된 사례가 없다며 과장된 마케팅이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얼빈 일보 웨이신 공식 계정에 따르면 쌍황련 내복액은 2003년 사스 당시에도 사스 예방 퇴치에 유용한 약으로 추천되기도 했으며 현재 하얼빈 제약그룹의 삼진제약과 중약 2공장 하얼빈 바이오는 26일부터 공장 가동에 들어가 삼진 쌍황련 내복약과 관련 해독제 및 주사제 생산을 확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백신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들도 많고 가짜뉴스라는 말도 많은데 정말 하루라도 빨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개발 성공을 이루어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레이첼이었습니다.